안녕, 하늘사탕 모찌모찌 몰랑이의 몰랑입니다. 와, 완전 오랜만에 찍죠? 네, 오늘은 뽀마마 알아요? 위대한 쇼맨 마 위대한 쇼맨 노래를 틀어놓고 우리 뭘 할 거냐면, 짜잔, 지금 제가 세팅을 해놨어요. 와, 마트부터 먼저 둘러볼까요? 제가 먼저 필요한 상품을 그 뭐지? 사기 좀 그래서 생일 파티 한번 할 거예요. 자, 마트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마트는 자, 장난감 코너들이고요. 여기부터 끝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옷, 여기는 음식. 원래 여기 가구들이 있었거든요. 제가 근데 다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생일 파티, 제목은 생일 파티입니다. 이 편을 돌아올게요. 카메라 바꾸려고요. 안녕!